아파트, 상가, 사무실.
인테리어 어디서 하지?
필립 인테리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현대홈타운 이 차 스물일곱 평을 구경해 볼 건데요. 거실 벽면을 티비 대신 책장으로 채워 북카페 분위기로 완성한 현장 영상으로 한번 만나볼까요? 먼저 현관입니다. 중문은 화이트 양개형 도어로 시공하여 깔끔한 이미지를 주면서 위쪽만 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 현관 바닥을 가려주고 있는데요. 신발이 현관에 나와 있을 때 바닥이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 부분을 잘 보완해 주는 것 같습니다. 중문 좌측에는 화이트의 스카이 컬러로 포인트를 준 오픈장을 시공하여 외출할 때 필요한 마스크, 차키 등을 보관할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베란다 확장을 통해 좀 더 넓은 거실로 만들어 주셨는데요. 엘지 테라피 화이트 러스크 벽지와 엘지 지아 사랑의 오크 화이트 바닥으로 심플하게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아트 월 면에는 화이트 무광 페트 책장과 월플렉스를 시공하여 티비 매립, 책 등을 보관할 수 있게 해주셨는데 일반 거실과는 다르게 북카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완성되었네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주방도 확장을 통해 본주방과 보조주방으로 구조 변경을 하셨는데요. 상부장은 화이트 무광 페트, 하부장은 베이지 무광 페트로 시공하여 편안하고 내추럴한 분위기를 주면서 벽면은 비앙코 패턴의 타일로 세련되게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본주방 싱크대 옆에는 가벽을 시공하여 식탁 공간도 확보해 주셨네요. 다음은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입구 콘솔 벽에는 붙박이장을 시공해 주셨는데 현관과 동일하게 오픈장에 스카이 컬러로 포인트를 주어 블루톤의 방문짝과 잘 어우러지는 모습이네요. 안방 역시 거실과 같은 엘지 테라피 화이트 러스크 벽지로 베이직하게 마감되어 가구나 소품 배치에 자유로울 것 같습니다. 안방 드레스룸은 슬라이딩 포켓도어를 시공하여 문짝이 차지하는 면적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안쪽으로는 시스템 행거를 시공하여 좁은 공간을 실용적으로 완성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입구방입니다. 자녀방으로 보여지는 입구방에는 옐로우톤의 엘지 테라피 레몬 머랭 벽지로 화사하게 꾸며주셨네요. 베란다 확장 후 핑크색 무광 페트 붙박이장을 시공하여 벽지 컬러와 조화롭게 연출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주방 옆방입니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실 방이라고 하는데요. 화이트 무광 패트에 검은색 손잡이로 포인트를 준 붙박이장을 시공하여 보다 효율적으로 공간 활용이 가능하게 해주셨습니다. 다음은 욕실입니다. 욕실은 벽면과 젠다이를 그레이 무광 타일로 심플하게 꾸며주셨는데요. 코너 선반은 유리로 시공하여 깔끔하면서도 따스한 욕실로 완성해 주셨네요. 거울장 하부에는 간접 조명으로 분위기를 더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부산 연제구 거제동에 위치한 현대홈타운 이 차 스물일곱 평을 구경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필립 인테리어.